무한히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전에는 뵙지 못했지만 오늘 이렇게 처음 뵙고 저희들이 사랑을 나누고 또한 저희들이 인생을 어떻게 살면 좋을지 저희들이 많은 말을 했지만 결국은 사랑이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사랑을 품고 내 몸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부모를 공경하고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몸에 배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변의 사람들을 아름답게 하고 또 저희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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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희들이 죽을 때라도 나는 후회 없어. 나는 이렇게 사는 게 정말 행복해 라고 내 눈을 감을 때 부활의 새 아침에 주께서 나를 티끌 가운데서 일으킬 때 영원한 생명으로 이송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거룩한 은총이 건강 생활을 하고자 하는 저희들에게 영원토록 함께해 주실 것을 인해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